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같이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요, 한번 따라합시다. 도와주시는 하나님 시작. 도우시는 시작. 도우시는 하나님. 예. 이스라엘 백성이 조금 이제 슬럼프가 오고 좀 이렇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우리 이 모임처럼 함께 모여라, 우리 기도하자. 그래서 미스바라는 동네에 다 모여가지고 밥을 굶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기도할 때 그럼 잘 돼야 되잖아. 근데 생각지도 못하는 좀 이렇게 변수가 생깁니다. 뭐냐면 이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원수가 된 나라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 지금 이스라엘하고 싸우는 나라가 어딥니까?
팔레스타인.
맞죠? 근데 그때도 무려 3000년 전인데 그때도 팔레스타인이 이스라엘 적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이라는 말이 옛날 말로 블레셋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라 동네에서 모여가지고 기도한다, 예배한다 소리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 뭐 총 들고 칼 들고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와서 더군다나 들어보니까 밥도 굶고 기도한대. 그럼 대박이야. 그래서 블레셋 군인들이 지금이 기회라 생각하고 군인들을 모아서 미스바로 가서 저 이스라엘 사람들을 5분에 쳐 죽이고 우리가 이 땅을 득템하자. 그래서 가요. 굉장히 대박이지. 최고 좋은 찬스잖아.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얘들이 기도하다가 들은 거야. 야, 블레셋 군인들이 지금 여기 오고 있대. 갑자기 멘붕이 옵니다. 웃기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 우리를 도와달라고 막 기도해놓고 기도해서 믿어야 되는데 기도했는데 소문 들어보니까 군인들이 우리 전쟁하러 온대. 그러니까 방금 기도는 도와달라 해놓고 도와주는 하나님을 안 믿는 거야. 그래서 막 마음에 불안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사무엘 보고 네가 좀 열심히 기도해. 좀 살려줘. 그 사무엘이 하나님 우리가 지금 잘하려고 모였는데 지금 전쟁 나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그렇게 기도해도 계속 한 번 더 오고 있죠. 오고 있죠. 근데 블레셋 군인들이 바로 근처까지 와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짜잔 개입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맞아 이런 말 나와요. 우레. 우하고 리을하고 어이 우레. 나 이거 잘못된 줄 알았어. 옛날 내가 배울 때는 우레, 우레.
로의 이. 그래서 찾아보니까 바뀌었대, 표준어가. 우레가 맞대. 우레가 우리 흔한 말로 하는 게 그겁니다. 천둥, 썬더, 썬더. 블레셋 군인들이 막 오는데 이제 지나가면 곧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이제 이기면 되는데 갑자기 그 나라는요, 비가 잘 오는 데가 아니에요. 소나기가 오는 데가 아닙니다. 1년에 고작 잠깐 우기 때 반짝하고 1년 내내 메마른 땅인데 그 땅인데 갑자기 예상치도 못할 비가, 그것도 폭풍을 동반한 엄청난 비가 쫙 쏟아지는 거예요. 너무 세게 비바람이 몰아치고 바람 부니까 군인들이 갑자기 멘붕이 왔죠. 두려워요. 어? 이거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 치러 가는데 틀림없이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훼방하시는구나. 그래서 마음에 쫄아가지고 우왕좌왕할 때 이걸 반대편에서 본 이스라엘 사람들이 방금 전에 자기가 위기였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기적을 베풀어서 천둥을 막 때리시니까 이 사기가 올라서 어? 이기겠네. 그리고 손에 무기도 없는데 급하게 구해가지고 손에서 들고 블레셋을 치러 갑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군인이어서 무기 들고 왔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도하러 왔는데 바뀌어가지고 무기 든 군인들이 도망가고 그냥 손에 손에 짝대기 들고 있는 사람들이 쫓아가요. 얼마나 멀리 도망가는지 군인들이 죽을 힘을 다해서 도망가고 마지막까지 따라가다가 더 이상 이제 못 따라가서 멀리 도망가는 블레셋 사람 보고 이제 끝났죠. 물러갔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주변에 돌들을 들어와가지고 하나 더, 예, 돌 들어와가지고 딱 세우고, 자, 여기는 에베네셀이라 하자. 에셀이란 말이 바위거든요. 바위. 뜻이 뭐냐니까 The Stone of Help, 도움의 돌. 이 기념비를 세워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는 기념으로 남겨놓자 그랬단 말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다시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못 쳐들어왔대요. 왜? 또 당할까 싶었어요. 하나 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표현할 때, 예수님 표현할 때 자주 등장하는 게 이겁니다. 목자와 양. 우린 양이고 하나님께서 목자다. 목자는 뭐 하는 거예요? 양에게 풀밭을 제공해주고 양들이 평화롭게 풀 뜯다가 위기를 당할 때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목자의 가장 큰 역할은 뭐냐니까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도와주는. 여러분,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살아왔던 삶도 마찬가지고 성경을 봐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렇게 막 꼬려보고 꼬라보고 전자보고 여러분 마음을 막 긁고 이런 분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제일 큰 특징이 뭐냐니까 좋으신 분이고 선하신 분이고 능력 많은 분인데 그 놀라운 분이 우리한테 어떻게 하냐니까 도와주겠대요. 여러분 지금 도움이 안 필요하세요?
괜찮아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도움이 많이 필요할걸? 주여 어디 계십니까? 왜 저한테 응답을 안 하십니까? 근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능이 문제가 아니고 살아가다 보면 수능 같은 시험이 파도같이 와요. 할렐루야. 파도같이 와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아무것도 아니고 내신, 수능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작은 시험이나 큰 시험이나 당하는 사람은 힘들거든요. 그때마다 내 능력과 내 힘과 내 인맥 가지고 하려면은 잘 되는 사람들도 대부분 잘 안 돼요. 근데 그때마다 그게 아니라 나를 압도적인 능력으로 도와주는 능력 많은 분이 내가 이렇게 알고 있으면 이건 대박이잖아요. 대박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뭘 되고 싶으냐니까 내가 너 도와줄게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할 건 뭡니까? 하나님은 이런 준비하고 계신 분이니까 여러분이 이제 오늘 오후부터 주말 동안 월요일 아침에 자습할 때까지 이렇게 공부하다가도 한계가 오잖아요. 이 머리는 용량이 너무 딸리잖아요. 그죠? 새로 공부하면 방금 했던 거 잊어버리고 자다가 넘겼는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미 봤던 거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때마다 우리가 할 유일한 시도가 뭐냐니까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만 아니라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많이 좀 부르세요. 주님은 성경 창세기부터 마지막까지 계속 얘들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우리 할 건 뭐죠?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지금 이거 공부해야 되는데 자꾸 잠이 옵니다. 조금만 도와주세요. 내 공부해야 되는데 솔직히 공부할 목적이 모르겠습니다. 이유도 모르겠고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억지로 해요. 할 이유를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모든 걸 도와달라고 요청하시면 주님께서 기다렸다듯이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겁니다. 꼭 여러분 삶 가운데도 에벤에셀, 내가 너를 도와줄게. 그리고 이 3학년 동안에 우리 학교에서 이 예배시간 통해서 들었던 말씀 또 실천했던 것 가지고 여러분 개인만의 에벤에셀을 많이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졸업하고도 지나가다가 아, 저 학교에서 내가 금요일마다 예배드리면서 그런 많은 도움을 청했는데 많이 도와줬다. 지금 내 상태가 주님께서 도와준 결과다. 그런 은혜를 많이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잘하려고 했는데 예상치 못하는 어려움을 당하게 됐고 그 어려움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했을 때 주님은 지체하지 않고 우리에게 기적적으로 나타나셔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지혜와 건강도 필요하고 공부해야 될 목적과 살아가야 될 목적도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도와주시는 분으로 나의 인도자로 목자로 오셔서 이 아이들이 지금부터 주님 앞에 설 그때까지 주님을 목자로 삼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다가오는 기말고사도 잘 칠 수 있도록 주께서 성실함과 지혜와 또 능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